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위기가 오면 보통 사람들이 겪어야 되는 것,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이냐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가가 부도났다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분위기일까요? 아마 여러분들은 국가 부도, 즉 1997년도 하반기에 일어났던 그런 경험이 있는지 먼저 좀 궁금한 거예요. 그 당시에 나와 있던 신문 기사들의 제목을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IMF의 200억 달러 요청, 예금 인출, 주가는 폭락, 금리는 급등, 금융시장 공황 상태다. IMF 구제금융 공식 요청, 외채 갚을 기회는 2년, 실업고통 3년은 더 간다. 상여금, 기항비, 떡값, 선물 없애, 머나먼 고향, 차라리 한가위가 없었으면. IMF 1년, 부동산 값 폭락, 전세 대란, 날벼락. 요게 그 당시에 일어났던 국가 부도 사태 이후에 대한민국의 경제 실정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즉, 실업이 있고 비정규직이 있고 우리나라 달러가 부족해서 IMF에 구제금융을 요청하고 따라서 금융시장의 공황 상태, 마비 상태가 됐다. 그래서 너나 할 거 없이 고통 속에 있어야 되고 차라리 이 한가위, 이 추석이 다가왔는데 기뻐하는 사람보다는 슬퍼하는 사람이 더 많은 그런 검은 추석, 이런 이야기가 이제 흘러나온 거죠. 이처럼 또다시 금융위기가 다가오면 또다시 많은 변화들이 우리들한테 일어난다는 얘기죠. 먼저 첫 번째로 보면 금융시장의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과거로 가보면 IMF 체제 하에서 통화정책 목표는 저성장, 물가 안정, 경상적자 축소인데요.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통화를 긴축해야 되고 정부, 민간 여신을 축소하고 이 돈을 적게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통화를 긴축 경영이라 그러죠. 아끼고 정부 자체가 아낀다는 얘기고 정부가 아낀다는 얘기는 기업이나 민간 또한 아낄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죠. 그러다 보니까 시중에 돈이 풀리지가 않다 보니까 기업이나 가계는 자금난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돈을 빌고 싶어도 은행에서 돈을 대출을 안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통 사람들은 고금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결국 돈을 벌어서 이자도 못 갚는 그런 사태가 발생이 되고 결국 기업의 연쇄 부도 또 구조조정과 그리고 가계는 신용불량자가 발생하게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옆에 보시면 이 대한민국 정부 제1종 국민주택 채권인데요. 여러분들이 과거에 또 현재에 부동산을 취득할 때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 의무적으로 국민주택 채권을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IMF 때, 즉 1997년도, 98년도 요 채권의 할인율이 어떻게 됐냐라고 하면요. 먼저 그 당시의 할인율을 말씀드리기 이전에 지금의 할인율을 말씀해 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100만원짜리 채권을 구입을 해야 된다고 하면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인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할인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3%다라고 하면 100만원짜리 채권이 있다면 그냥 내가 3만원을 지급하고 채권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요 당시에는 만약에 100만원짜리 국민주택 채권을 끊어야 된다 해서 할인율이 얼마냐 하니까 요 당시에 51%를 받아갔습니다. 즉 내가 100만원짜리 채권을 사야 된다면 할인율, 즉 깡을 할 때 할인율이 51%예요. 51%, 51만원 돈을 주고 내가 채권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라 그냥 할인율 51만원 돈을 지급하고 채권을 잊어버린다는 얘기죠. 대한민국에서 발행하는 요런 채권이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뭐다? 채권은 휴지 쪽지다. 내가 이 채권을 가지고 있느니 차라리 뭐한다? 깡을 하고 만다 라고 할인된 금액을 다 지급을 한 거죠. 요즘도 대부분이 여러분 이 국민주택 채권을 100% 구입 안 하지 않습니까? 할인을 하죠. 그러니까 지금은 예를 들어서 3%를 하면 그 당시에는 51% 할인이 적용됐다. 그만큼 대한민국 채권, 대한민국의 신용은 그냥 말도 안 되는, 즉 부도가 난 그 상태를 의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본다면 평생 직장의 소멸과 이 비정규직이 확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화면에도 나와 있듯이 주 57시간 노동에 임금은 64만 원이다. 저는 1998년도, 1999년도에 실질적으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 당시에 신세계통신이라는 그런 통신회사가 있었는데 그 젊은 사람하고 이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월급이 그때 돈으로 120만 원이네요. 그 120만 원인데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이 받아가는 돈은 얼마냐 하니까 68만 원이라는 얘기예요.
나머지 금액은 누가 가져가냐고 하니까 중간에서 자기네들을 신세계통신에 취업을 시켜줄 때 중간에 있는 업체가 있다네요. 그 업체가 그 수수료 명목으로 나머지 금액을 가져가는. 그걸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옷은 신세계통신이에요. 그 통신망을 막 설치를 하는 사람이었는데 본인들이 가져가는 실질 금액은 70만 원이 채 안 되는 금액. 중간에 업체가 뭐를 가져가는. 요런 게 이제 그 당시에 제가 직접 겪은 비정규직이고 임시직이라는 그런 직장이라는 걸 제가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 1999년도 12월 달에 모 언론 기사에 의한다면 최근 임시직과 일용직 근로자 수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비정규직 중심으로 노동시장이 개편되고 있다는 겁니다. 정부 발표 자료를 보더라도 지난달, 즉 1999년 11월 달 임시직과 일용직이 각각 440만 명, 254만 명, 253만 명으로 전체 임금 노동자의 53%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1999년 12월 당시에 전체 노동자들의 53%가 비정규직인 임시직과 일용직이라는 얘기입니다. 요때부터 1997년 IMF 이후부터 이렇게 고용구조가 급격하게 변화됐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세 번째를 보면 자영업자의 대몰락입니다. IMF 전후 가계상은 어떻게 달라졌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덜 먹고 덜 쓰고 덜 입기, 초긴축이죠. 즉 가계생활은 아끼고 아끼고 또 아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영업자는 어떻게 될까요? 아니, 대부분의 가게에서 덜 먹고 덜 쓰고 덜 입는데 이거 살아날 방법이 없다는 얘기예요. 제일 먼저 포삭 무너지는 계층이 바로 소상공인, 즉 자영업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영업자의 대몰락이 다가온다는 거죠. 그래서 자영업 경기는 내년에도 안 좋다. 또 도시 서민 빈민화가 급속하게 진행된다. 즉 가구 월 소득이 거의 대부분이 IMF가 터지고 나서 1년 뒤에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가구 월 소득이 절반 이하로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어떤 경우는 이 슈퍼마켓을 하다가 한 달에 한 300 내지 350만 원 벌다가 IMF가 터진 이후에 1년까지 보니까 한 달에 90만 원 이하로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거의 3분의 1 토막이 됐다는 거고, 요 당시에 1998년도 당시에 노점상들, 즉 밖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시는 분들, 그런 사람들의 대부분의 월 소득이 약 70만 원 정도였다는데 IMF가 터진 이후에 보니까 한 달 소득이 30만 원대로 감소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점에서 뭘 느낄 수 있나요? 외환위기가 이렇게 터져버리면, 발생이 돼버리면 정규직에서 비정규직으로 된다는 얘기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계약직으로 된다는 얘기고, 임시직으로 된다는 얘기고, 그러다 보니까 아껴 쓸 수밖에 없고 덜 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모든 게 다 초긴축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영업자는 더 크게 몰락을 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본다면 소시민들이 중산층이 없어지고 하류층이 되는 거고, 하류층은 더 소득이 더 없는 그런 최저 하류층이 되는 그런 계층 구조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엄청난 거 아닙니까? 네 번째로 본다면 이 부동산의 폭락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실제적으로 대전 서구 둔산동에 있는 크로브 아파트 50평대가 IMF가 터지기 전에는 3억 5천에 거래가 됐고, IMF가 터졌어요. 그리고 한 달 뒤에 요 사람이 매도를 했는데 2억 5천만 원에 매도를 한 겁니다. 즉 매매 금액이 1억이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지금 금액으로 한번 표현을 해드리면 10억짜리 아파트가 갑자기 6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된 요런 사태가 발생이 됐다는 거죠. 즉 부동산의 폭락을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그런 시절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다섯 번째로 보면 가족 공동체 붕괴입니다. 즉 명태와 황태동으로 인해서 강제 퇴직을 하게 되었고, 또 비정규직으로 소득 감소가 이루어졌고, 직장 생활이 평생을 보장받는 게 아니라 그냥 파리 목숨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출을 축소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다가 대출금리 등은 인상이 되고 결국 자영업의 몰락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가정이 붕괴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요런 시절이었다는 거죠. 이에 정부는 대응책을 이렇게 발표를 하죠. 카드를 쓰세요. 사금융을 쓰세요. 미분양 아파트를 사세요. 낙찰대금 대출로 95%를 융자해드리겠습니다. 돈 빌려 쓰세요. 이렇게 정부는 홍보들을 하죠. 그리하여 카드를 쓰세요 얘기돼서 카드를 씁니다. 또 대출을 쓰세요라고 해가지고 고금리로 인한 사금융 대출들을 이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당시에 카드를 뭐 대학생이 됐 이렇게 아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다 발급해 주지 않습니까? 어떤 대학생이 됐든 어른이 됐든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든 그냥 소득을 따지지 않고 카드를 쓰라는 겁니다. 즉 정부 입장에서 소비를 촉진하겠다는 거죠. 소비 촉진으로 인해서 경기를 살려보겠다는 거죠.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이 카드로 인해서 카드깡을 하기 시작하고 카드를 가지고 카드 대금을 대신 납부하는, 또 카드 이자를 갚기 위해서 또 다른 카드를 발급하고 악순환이 이어지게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도저히 갚을 수가 없다, 그런 경지에 도달하게 되면 사금융을 쓰게 되는 거죠. 사채업자의 고금리를 또 쓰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급해서 돈을 쓴 사람들은 결국 신용불량자가 되고 마는 그런 시절이 있었다는 거죠. 즉 이런 사람들은 돈의 고통 속에 신용불량자가 되고 가정이 깨어지고 아이들도 힘들어지는 그런 가정들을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보아왔다는 겁니다. 이에 반해서 미분양 아파트를 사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평생 감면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경매 대출은 95%를 해주겠다. 그리고 전세 가격이 매매가입니다. 즉 지방 대도시에 있는 작은 아파트 매매 가격이 7천만 원이면 전세 가격이 7천만 원 얘기예요. 즉 내 돈 하나도 없이 그냥 아파트를 사는, 왜냐하면 대한민국이 부도났어요. 그럼 부동산도 부도났다는 얘기죠. 나는 아파트를 왜 사? 아파트를 사는 건 바보짓이야. 왜? 국가가 부도났는데 아파트가 무슨 필요야? 나는 전세 살래. 오히려 매매 금액이 7천만 원인데 전세 금액이 7,500만 원인 경우도 요 당시에는 그렇게 발생이 됐다는 말입니다. 이런 와중에 이런 부동산을 또 사서 모으는 사람이 있죠. 2년, 3년, 4년이 지난 후에 보니까 말도 안 되는 돈들을 또 벌게 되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돈을 쓰는 거, 돈 가지고 소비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 쓴 사람들은 고통 속에 더 빠지게 되고, 돈을 이용해서 부동산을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또 말도 안 되게 큰 돈을 벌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결국 외환위기 이후로 보니까 돈이 돈을 벌어서 더 큰 부자가 되었고, 돈이 돈을 벌여 더 가난해지는 철저한 양극화 시장이 도래가 되었고, 이러한 양극화 시장이 오늘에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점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첫 번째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됐고, 남의 일이 아니다. 외환위기라는 것은 내가 당한 일이고요. 우리 가족이 직접 겪을 일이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돈을 돈을 벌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즉, 돈 벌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지만은 또 어떻게 보면 돈을 벌기 위해서 도전을 했다가 그 도전이 또 실패가 될 가능성도 많다. 즉, 돈이 나가는 위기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외환위기가 다가온다 하더라도 슬기롭게 투자를 해야 되는 거지, 그냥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막 했다가는 돈이 나가는 위기, 그런 위기를 우리가 억지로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정말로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로 본다면 정부를 너무 믿지 마세요. 즉 정부의 대책은 사후 약방문입니다. 카드로 인해 가지고 중산층이 하루총으로 몰락을 하는 이런 사태가 발생이 됐다는 얘기죠. 그리고 정부가 하는 어떠한 좋은 정책도 항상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다는 거예요. 그 결과에 대해서. 즉 모든 정책이 좋은 결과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때때로 나쁜 결과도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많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책이 앞으로 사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결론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드린다면, IMF 혹시 모르지 않습니까? 혹시 IMF가 또다시 우리들한테 다가왔다 하더라도, 물론 또 그런 일은 없겠지만은, 또 IMF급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2008년도 금융위기급이라도 좀 다가왔다 한다면 항상 우리는 준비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 첫 번째로 본다면 모든 직장, 모든 사업장 이런 부분을 사수하셔야 돼요. 열심히 직장생활을 하시고 열심히 장사하시고 자영업하시고 사업 유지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본다면 물어보나 마나죠. 아껴 쓰셔야 돼요. 세 번째로 본다면 허황된 투자에 허황된 수익 이런 부분을 꿈꾸지 마세요. 아니, 지금이 뭐 IMF 때입니까? 지금이 뭐 1960년대, 70년대, 80년대 개발 붐이 일어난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더더욱 조심하셔야 돼요. 즉 위기가 기회일 수 있어요, 분명히. 하지만 과거처럼 성장시대 때 위기가 기회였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지금은 우리가 고성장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위기가 계속 위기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호황된 투자는, 즉 꿈꾸는 투자는, 그런 투자는 자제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가정에 충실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위기가 봉착이 되면 우리 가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우리 가족뿐이라는 거죠. 즉 우리 가정에 최선을 다 하셔야 돼요. 즉 IMF가 발생되기 전에 우리 가정부터 잘 꾸리셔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